잘 지내셨어요? 네, 좋습니다. 네, 한국어 공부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넥스트 스테이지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상상이 흥미로운 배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포드에 합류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포드에 주행을 하시게 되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네, 오늘 여러 스타트업 기업들과 만나게 되어서 상당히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됩니다. 네, 제 여성을 함께 소개를 드리자면 통신 무선 쪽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버라이즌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네, 피처폰 어, 시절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제품 매니저로서 디지털 서비스 담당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당시에 저희가 2G에서 3G로 전환이 있었고, 그리고 제 일은 어떤 커넥티드 카스까지 제가 담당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포드가, 포드와 BMW가 제 클라이언트였습니다. 제가 현대와도 긴밀하게 일을 했었습니다. 네, 미국에서요. 네, 미국 맞습니다. 네, 저희가 현대 블루링크를 4G LTE로 런치를 했었습니다. 2014년이었죠. 네, 그 당시 제가 자동차 시행에 처음 노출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포드를 그 다음에 합류를 했는데, 제 일은 파트너십을 통해서 외부의 혁신을 강구를 했었고요. 이것을 포드에 접목을 하는 일을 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포드에 합류를 하시고 나서 보니까, 상당히 다양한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신 것 같습니다. 자동차 관련해서요. 예를 들어서 차량 경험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는데 합류하신 후에 프로젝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집중한 영역은 어, 캐빈 경험, 차량 내 경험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에 어, 대해서 제가 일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존과도 일을 했습니다. 알렉사 기술을 활용을 했었습니다. 네, 우선 모든 차량을 연결해서야 되죠. 글로벌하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알렉사를 활용을 해서 소비자들이 많이 활용을 하죠, 알렉사를요. 네, 그 다음에 애플도 이제 참여를 했었습니다. 구글도 함께 구글 맵과 구글 앱스토어 그리고 구글의 어, 어시스턴트를 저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여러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들에 따라서 아마존, 알렉스를 선택할 수도 있고 다른 것들을 선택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몇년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결제 프로세스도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여러 가지 디지털 경험을 통해서 사, 차량 내 경험을 개선하려고 했었습니다. 이전에도 질문한 적이 있지만 어떤 노력을 하셨나요? 어떻게 어, 차량 내에서 어떠한 경험을 하게 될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 코로나를 통해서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e 커머스, 전자상 거래가 많이 발전했었고요. 네, 사람들이 딜러가 그 자동차, 아, 그런 스토어에 직접 방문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을 통해서, 스트랩을 통해서 예약을 할 수도 있고요. 결제를 하는 걸 원합니다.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차진 결제가 되게 되죠. 스트랩을 통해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드 같은 경우도 저희가 서비스 매출을 좀 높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20억, 30억 달러 정도로 저희가 구독 기반으로 높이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상당히 큰 어, 역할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V2X 애플리케이션 다른 것 있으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글의 에코 시스템을 차량에 접목을 했고, 스트라이프도 접목을 하고 있는데, 그 외에 다른 애플리케이션을 V2X로 좀 접목할 수 있을까요? 네, V2X는 어, 상당히 많은진화가 있었습니다. 네, b s r c 도그하나의예가 예, 되겠고요. 그 외에도, 앤헨드레인도 안드로이드 OS를 차량 내로 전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앱 스토어를 차량 내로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V2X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지금 예를 들어서 돌링도 활용할 수가 있죠. 그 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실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떻게 하면 자율주행차 V2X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가입니다. 이걸 통해서 어떠한 전용 차량을 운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걸 위해서 V2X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미시관 쪽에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스트럭크 V2X 인프라 스트럭크를 테스트하고 있는 것이죠. 차량과 어떻게 인터랙션이 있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물론 시간이 좀 걸릴 거라 생각합니다. 모든 것들, 자동차안에니 모든 것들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그런데 네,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어, 지금 이러한 사이클을 좀더 빠르게 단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러한 새로운 기술을 접목을 해서 이해 당사자들을 설득을 시켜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3, 뭐, 스트라이프 등이 하나의 사례가 될 것인데요. 자동차 업계가 아, 충분히 빠르게 움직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기술 전목에 있어서? 아니면 자동차 업계가 항상 뭔가 늦어서 벽에 부딪히는 느낌을 받는지요? 네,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자동차를 생각해 보시자면, 어, GM도 그렇고, 저희가, 아, 수백 년 동안 존재를 했었습니다. 자동차 산업이요. 네, 수백 년 동안 자동차를 만들어 왔고, 어, 여러 가지 프로세스, 어, 과거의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 소프트웨어가 상당히 모든 산업을 어, 잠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기술을 배워야 하죠. 네, 수백만 줄에 달하는 그 코드를 학습을 해야 되고, 그리고 디지털 어, 기술을 저희가 어, 사용을 해야 됩니다. 공장에서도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데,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이런 과정이요. 네, 제가 했던 경험 중에 하나는 바로 온프라미스 환경에서 완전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한 것이 상당히 큰 작업이었습니다. 내부적으로 많은 설계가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글 클라우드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예전에 클라우드 기반이 아니었지만 지금 클라우드 기반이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 클라우드로 전환하고 나니까 상당히 많은 혜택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시뮬레이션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제 수일이 걸렸는데 시뮬레이션이 두 시간 안에 됩니다. 설계 시뮬레이션을 말하시는 걸까요? 어, 예를 들어서 A2, A3 관련된 시뮬레이션을 말씀드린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큰 어, 바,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네, 저희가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는데. 네 아마 관련된 영역인 것 같습니다. 로보틱 관련된 그런 영역일 수 있는데 저희도 협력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더 빠르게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혁의 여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네 클라우드로의 변화를 위해서는 만은들이 필요했었고 그리고 저희가 QNX에서 안드로이드 OS로 전환했는데요. 그 과정 또한 그런 전환 또한 상당히 큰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DNA 자체를 바꿔야 하는 작업이었으니까 시간은 걸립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훨씬 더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전환에 대해서 말씀 하셨는데요. 네, 그 외에 또 다른 측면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디지털 전환 관련해서 좀 강조하고 싶으신 점이 있을까요? 네, 스마트 팩토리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저희가 많은 IoT 디바이스를 스마트 팩토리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하죠. 저희가 비전 기반의 어, 어떤 퀄리티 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품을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를 통해서 제품의 품질을 개선을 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그 뿐만 아니라 디지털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팩토리 전반적으로요. 그래서, 어, 제조 전체적으로 이것이 엔진이 되고, 되고, 어, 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일한 플랫폼을 통해서, 어, 하고 있는데요. 개별적인 어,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통합적인 어, 이런 기술을 단일의 플랫폼 위에서 활용함으로써 을 효율성 개선하고 비용을 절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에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드릴 말씀은 이렇게 디지털 혁신 프로젝트, 뭐, 팩토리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포드가 스스로 다모든 작업을 하시는지 요 아니면 협업을 하시나요? 다른 기관이나 스타트업과 협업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나중에 도 말씀드리지만, 어, 구글의 프로젝트도 나중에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기업 같은 경우는 주로 질문 뭐할수 있냐라고 그러면 대개면 다 혼자 할수 있다라고 답을 합니다. 하지만 어, 저희가 취하고 있는 접근 방식은 저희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을 스스로 하고요. 아니면 타너가 어, 필요한 영역도 동시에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효율성이 더 강화될 수 있는 부분, 파트너를 통해서 강화될 수 있다면 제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도 저희가 대규모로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영역에 있어서, 뭐 클라우드 애플리케이션 영역에 있어서는 저희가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POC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초기에 저희 내부 팀이 같이 참여를 해서 POC를 하게 되고요. 성공적인 POC가 진행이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단계가 좀 쉬워집니다. 아주 빠르게 POC를 한 다음에는 좀그 다음에 상업화해서좀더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 관련해서는 혁신 프로젝트 가 있습니다. s 어, h i f 를 통해서라고 부르겠는데요. 이걸 통해서 저희가 상당히 힘든 도전 과제, 어, 예를 들어서 생성형 AI 유스 케이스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 대규모 언어 모델을 통해서 품질을 검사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고객 경험을 개선할 것인가 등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6개 정도의 혁신 프로젝트를 진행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구글이나, 구글 관련해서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프로젝트를 과거에 진행을 하신 적 있나요? 아니 지금이 처음인가요? 지금 처음입니다. 네, 저 같은 저도 저도 그렇고 구글도 처음입니다. 구글은 음, 혁신 프로그램이 어, 있는데 업계에서 하나의 고객만 선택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을 트랜스포메이션얼 익스피리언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포드를 선택을 한 것이죠. 구글에서요. 음, 그래서 하나의 실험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자동차 관련해서 하고 있고 다른 분야도 전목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저희에게도 상당히 기회가 됩니다. 저희한테도 기회가 되고 구글한테도 기회가 되죠. 구글도 이런 것들 기반으로 해서 나중에 스타트업들과 여러 가지 출킷에 대해서 협업을 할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네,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예전에 전례 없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두 회사가 모두 다 리스크가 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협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혁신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것이 상당히 흥미롭네요. 네, 그러면 이제 한 7분이 남았습니다. 네, 스크립트 외에 없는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네, 저는 자동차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한 지금 한 6~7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네, 그동안 자동차 AD 분야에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올해 3월 달에 가장 큰 뉴스가 하나 발표가 되었는데요. 포드가 수십억 달러를 투자를 해서 스타트업 기업에 투자를 해서 투자를 했는데, 하지만 자유주행 차량에서 발을 빼겠다, AD에서 발을 빼서 ADAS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어떤 이유로, 어떤 프로세스로 인해서 이런 발표를 하게 된 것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상당히 저희가 신중하게 선택을 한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것은요. 자율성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여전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저희가 비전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를 통해서 자율주행 차량 기술을 개발해서 차량에 접목하겠다는 비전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제품을 봤을 때 상당히 좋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좋고요. 하지만 그 여정, 수익성을 내기 위한 그런 여정, 그리고 상업적으로 이제 사용 가능한가를 봤을 때, 아고가 다양한 도시에 어, 확장 가능한가라고 봤을 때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그래서 긴밀하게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자본 어, 지출 집행 관련해서 저희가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의사 결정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검토를 고 분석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더 효율적으로 어, 이렇게 프로젝트 진행할 것인가 기반으로 해서 의사 의사 결정 한 대씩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내부적으로 아르고 직원들과도 얘기를 했었고. 물론, 인재를 채용하는 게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관련해서 좀더 효율적으로 L2, L3 경험을 어떻게 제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상당히 과감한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하다니요. 군중대 현실적인 측면을 봤을 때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를 했을 때 때좀더 네, 실용적인 것에 투자를 하게 되죠. 단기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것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포드 DNA는 상당히 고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복스박겐과 파트너십도 가지고 있고요. 네, 아르고 관련해서는 저희가 빠르게 실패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르고를 설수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았죠. 실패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어, 다음에 좀더 개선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글과의 파트너십도 가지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어, 아주 빠르게 실패하자라는 그런 접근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접근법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자본을 투입을 하고, 그리고 이해관계자, 이해당사자들에게 혜택을 주고, 더 나은 고객 경험을 개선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상당히 힘든 질문이었습니다. 스크립트 없는 질문을 저, 제가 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호기심이 있어서 질문을 드린 것이었습니다. 네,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물론 스크립트 없는 내용입니다. 한 3, 4일 전이었던 것 같은데, 아주 커다란 뉴스가 발표되었습니다. 입니다. 포드 차량이 테슬라 슈퍼차저와 호환이 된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뉴스를 듣고 나니까 어, 테슬라가 또 이겼다라고 생각했습니다. O.E.M.이 테슬라의 파워에 굴복을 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동시에 다, 다시 생각해 보니까 포드가 주가가 7% 상승했었고 테슬라 주가도 약간 올라갔는데요. 어, 왜 어떤 생각으로 테슬라와 협업을 하겠다라는 결정을 내리셨는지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네, 물론 테슬라가 시장 점유율 있긴 하지만 어, 어떤 연유로 이렇게 협력을 하게 되었고 매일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영향이 있었는지가 궁금한데요. 결정 내린 데 있어서요. 네, 저희도 상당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자동차 회사의 리더가 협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명확한 가치가 있다고 보는데요. 가치라는 것은 두 회사가 모두 다 고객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 가치라는 것은 바로 저희가 만 개의 슈퍼차저가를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테슬라 네트워크 상의 어, 전문을 함으로써 많은, 많은 고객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저희 고객들, 그리고 친구분들도 SNS를 통해서 저에게 어, 연락을 했습니다. 전화도 주고 문자를 줬고 너무나 딜 좋은 딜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마키를 사고 싶다는 얘기도 했었고요. 네, 상대 큰 네트워크가 되었죠. 그래서 포드에게도 고객 가치가 있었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커다란 네트워크가 있고 추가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스트준이 상승된 어, 것입니다. 인프라 투자 관련해서요. 그래서 테슬라에게도 좋은 어, 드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이러한 뉴스를 발표한 것에 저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예전에 포드를 어, 사려고 했었지만 드라이브 메인즈 관련해서 여러 가지 두려움이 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는 그런 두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차자를 활용할 수 있으니까 뭐 마켓을 산다든지 할수 있을 것 같은데요. 테슬라도 추가적인 매출을 낼수 있는 그런 수익구조가 생긴 것이고요. 네, 뭐, 포드에게 더 좋은 대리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가 마켓 최초로 이러한 어, 협업을 한 것이고 그리고 테슬라 네, 차징인 어, 충전, 어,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CC, 과거에는 CCS였는데, NSS로 전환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모든 OEM이 하나의 스탠다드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USB-C. 아마 아, 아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스탠다드를 원하죠. 네, 한국에서도 보시면 서드파티의 충전소가 있습니다. 보면은 플러그인을 하고 이렇게 충전하게 되는데요. 네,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앞으로 훨씬 더 용이해질 것이라고 보고요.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것은 다한것 같습니다. 30초가 남았네요. 그외좀 강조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네, 우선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네 이렇게 컨퍼런스에서 저도 함께 오게 되어서 여러분들 앞에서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 스타트업 기업들 앞에서 시간을 이렇게 같이 보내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저희 목표는 저희가 함께 어떻게 뭐 공동의 가치를 찾고 P.O.S.를 나중에 함께 P.O.S.를 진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포드가 혁신을 할수 있는 분야, 그리고 스타트업들과 함께 개방적인 혁신을 계속해서 추구하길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사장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